안녕하세요. 오늘도 실시간 킹 오물입니다. 오늘 뭔가 불길하다. 뭔가 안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은데. 뭐야, 내 예상이 맞았잖아. 어후, 차단이나 먹어라. 안 좋은 일 생긴 다음에 뭔가 좋은 일 생길 것 같은데. 그렇다면 구독자 5,000명 됐으면 좋겠다. 에? 갑자기요? 헐, 대박, 진짜네요. 오늘 학원 빠지실 것 같은데. 오늘 학원 빠지실 것 같네요. 뭐야, 내가 생각한 대로 계속 일어나고 있잖아. 헐, 대박. 아, 그런가 봐요. 와, 저도 진짜 신기하네요. 처음엔 그냥 우연인 줄 알았는데. 여러분, 저 진짜로 제가 생각한 대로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. 어, 어느새 두 개 만들어 오셨네. <laughs> 그럼 어떻게 하면 믿으실 건데요? 네, 좋아요. 학교 휴교령 내려라. 이제 믿으시겠죠? 어, 맞긴 맞는데. 네? 으아!